시우야 왜?
카메라 꺼져 있었어요.
안 켜져 있었어요.
뭐? 누가 껐어?
주원이요.
아, 쉬는 시간에 끈 건 저예요.
아, 윤주원 뭐하냐? 니가 껐으면 니가 켰어야지.
카메라 한다는 게 괜찮아요.
왜 나야?
그럼 그동안 한 거 다 안 찍힌 거 아니에요?
그럼 니가 왜 껐어?
네?
그냥 윤주원을 죽여요.
네, 괜찮아요.
아니 지금 내 손.
야, 너 어쩔 거야?
괜찮아요. 쌤이 다시 혼자 찍으시면 돼요.
자, 다시 스텝 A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야.
자, 다시 돌아와서 봐. 자, A랑 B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큰 숫자야. 그럼 이거 감소함수라는 거 너네 알았어. 그치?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바로 그립니다. 바로 그린다. 후루룩 바로 그려. 요게 로그 에이엑스야. 로그 bx 어떻게 그리죠? 비슷하게 그려지겠죠? 어떻게 그려?
그것보다 위에.
로그 bx를 그리면
우와,
이렇게 그려져요. 로그 bx. 오케이? 이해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숫자들을 대입을 해서 외우기가 쉽지가 않지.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나는 나 내가 하는 방법이야. 어? 머리 안 좋은 내가 하는 방법. 자, 봐봐. 여기 로그 이엑스고 아까 로그 삼 엑스 밑에 그려져 위에 그려져?
밑에.
밑에 그려지죠. 이게 로그 삼 엑스. 로그 삼 엑스.
안 돼.
여기 로그 삼 엑스. 자, 요거를 대칭을 시키면 요게 로그 이엑스의 마이너스죠. 그죠? 그럼 로그 삼 엑스 대칭시키면 요렇게 되겠죠. 이게 로그 삼 엑스의 마이너스죠. 그죠? 요게 로그 삼분의 일의 x야. 그다음 요게 로그 이분의 일의 x야. 맞아? 자, 삼분의 일이 커, 이분의 일이 커?
이 분.
이분의 일이 크잖아. 맞아? A가 크잖아, B보다. 더 밑에 있죠. 그래서 나는 로그 이엑스랑 로그 삼 엑스 그래프를 머릿속에 박아놓고 대칭을 시켜서 요런 그래프들을 그려요. 그래놓고 너한테 안, 너들한테 아는 척 하는 거야. 어디가, 어디, 어디가, 어디가 그려져, 위에 그려져, 밑에 그려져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해돼? 이해되죠? 자, 로그 에이엑스, 로그 비엑스 그래프 그렸습니다. 여기가 몇이야? 여기?
일.
일, 일이죠. 그죠? 잘 봐. B랑 A가 일보다 작으면 여기 안에 B랑 A랑 있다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를 확대를 시킬게요. 확대를 이렇게 싹 시켜요. 네, 확대시킵니다. 시킨다. 한다. 한다. 다. 예.
아, 안 켜요.
고요. 그다음에
안 켜졌다.
아, 루트
이런 느낌으로 여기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A, 아니 B, 그 다음에 여기가 A.
루트 십.
그 다음에 빨간색이 뭐야? 빨간색이 요게 로그 bx, 파란색이 아, 파란색이란다. 요게 로그 ax. 잘 뭐, 외우고 있어야 돼. 잘 봐요. 합니다. 그 다음에 아, b를 집어넣으면 여기 여기 로그 에이엑스죠. 그죠? b 들어갔네. 여기 음. 되죠? 그죠? 이해돼? 그 다음에 a는 이 빨간색에다 들어갈 거야. 빨간색에 들어가면 여기가 로그 b의 a야. 맞아? 자, 로그 a의 b랑 로그 b의 a랑 뭐가 더 큰지 바로 보이죠? 요게 더 크다. 이해되나? 보여요? 이해되죠? 그죠? 그러면 어 A랑 B에 대해서는 바로 비교할 수가 있네. 맞아? 이해되지? 나 하나 더 할 거야. A가 로그 A의 B, 그 다음에 B가 로그 B의 A, 그 다음 C가 로그 A의 B분의 A네. 사실 요거는 나타내는 게 뭐야? 일 마이너스 로그 A의 B 아니야? 그쵸? 이래서 로그 A의 B를 뺀 거네. 어? 아, 뭔가 이거를 좀 편하게 나타내는 방법 없나? 조금 편하게? 잘 봐봐. 결국에 B를 집어넣은 여기가 A를 집어넣은 여기가 여기 A. 여기가 뭐라는 거야? 여기가 일이라는 거야. 맞아? 이해돼요? 로그 B에 이게 지금 로그 빨간색 빨간색 로그 bx B 집어넣으면 이거 일이 로그 B의 B니까. 그죠? 로그 ax x에 A 들어가면 당연히 일이죠. 여기가 일이야. 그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로그 A의 B가 의미하는 건 일에서 로그 A의 B를 빼네. 그죠? 일에서 로그 A의 B를 빼면 양수야 음수야?
무슨
여기 어딘가 일 마이너스 로그 A의 B가 있겠네? 이게 C죠. 맞아? 그 다음에 로그 A, B의 A가 이게 B, 이게 A. 자, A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 B, 그 다음 C. 이해되나요? 이런 그래프 그려, 그려놔. 다 그렸냐?
아,
음.
일 분 있다 할게요. 일 분, 일 분. 아니, 녹화 언제부터 안 된 거야? 아, 휴.
아니, 왜 저예요?
그런 거야.
제가 알아차렸어요.
응? 너가 알고 있었으니까.
아니, 방금 알았으니까.
네.
응?
아니, 저만 너무 몰아가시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해봐야죠.
다들 이해 잘 되시나요?
응?
유주현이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뭐야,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민재 머리 잘랐어?
안 잘랐는데요.
머리 푼 거.
어, 뒤통수에 이거, 이거 일자잖아, 여기가.
안 잘랐는데요.
응.
아, 손, 손, 손.
거기 뭐 잘랐네?
예.
수학이나 다시 듣고 와야겠다.
아까도 얘기했는데.
근데 깊, 깊은 대화가 안
음,
어, 쌤 생각보다 되게 분하네요.
응.
전 계수관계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야, 야.
개 쉽죠?
B,
엄청 어려워요.
개 쉽죠?
B, 아니, 아니. C, A, B야.
너무 어려워. 심하게 들어가면은 뭐 더 복잡해질 것 같아요.
C, A B야. 아니면 죽을
잘 가.
정확히 반대. <laughs> 아니 씨, 이게 무슨 일이야.
순서는 맞췄네.
아니 나는 늘 항상 반대로 하는 틀렸단 말이야.
괜찮아. 나는 A랑 난 맨날 앞에 두 개가 바뀌니까.
진짜. 나 그냥 뒤질게.
잘 가.
선생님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몇 번이요?
사백이십사 번이요.
사백이십사 번?
사백이십사.
저 정확히 반대로 썼거든요.
아, 진짜 그런 사람도 있네.
아니, 저 같은 사람이 태반이에요.
사백, 다, 다, 다 그렸냐? 사백이십사 번으로 해달라네. 사백이십사 번 한번 해볼까?
민정아, 나는 멈춰주고
사백이십사 번 지금 해봐요. 사백이십사 번.
백십일 번. 백십일 번부터 죽었어.
요거는 안 지우고 있어.
와, 녹화 중이다.
사백이십사 번 친구들 해봐요. 응? 끝났어?
난 몰라, 몰라, 몰라.
다 했어?
계속 했어요.
고쳤어?
C, B,
나 생각 중이에요.
X가 사라면 이, 사는
X가 일이랑 이 사이래잖아요.
개 같은 거. <laughs> 그냥 대충
그래도 여기까지는 할만해.
다음 사람, 바쁜 사람.
나 이러고
그래, 그린 거야?
너무 많은데?
아이씨, 혼나야겠네. 자세히 그려놔야지. 어, 자세히 그려야지. 자, 할게요. 바로 하겠습니다. x가 일과 이 사이의 수래요. 근데 로그 이엑스 그래프 그릴게요. 로그 이엑스. 그냥 그리면 되잖아. 로그 이엑스. 사 로그 이엑스. 내가 그래프 로그 함수 지금 이렇게 그리죠. 근데 실제로 로그 함수 어떻게 생겼냐면 로그 함수 진짜 개같이 생겼어요. 봐봐. x축이고 y축이면 실제 로그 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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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에 붙어가.
오, 오.
이것도 내가 너무 과하게 그린 거야. 엄청 x축에 붙어. 거의 이렇게 거의 거의 이래요. 거의. 이게 로그 함수, 실제 로그 함수야. 근데 우리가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드라마틱하게 그리는 거죠. 그죠? 자, 해볼게. 해볼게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죠. 그죠? 여기가 그럼 이가 여기 있겠다. 그치? 일과 이 사이에 어디 x가 있나봐 여기. 그죠? 여기 x라고 나와 있네. 아무튼 여기 있대요. x가. x, a라고 하죠. a가 여기 있대. 그럼 봐봐. 이를 집어넣으면 이 값이 뭐야? y 값이?
일.
여기 일이죠. 그지? 그럼 x를 집어넣으면, 아니 a. 하, x랑 a를 헷갈리면 어떻게 하죠? x라고 해? x라고 해? x를 집어넣으면 요 값은 여기 있겠다. 여기 로그 이엑스야. 여기가. 봐봐, 이거랑 같아 버리면 안 되잖아. 뭐라고 그러죠?
알파, 알파.
알파?
네. 아,
해볼게요. 아, 그러면 x를 집어넣었을 때 로그 이엑스가 어? 영과 일 사이의 숫자네.
K
어. 로그 이의 x가 영과 일 사이의 숫자네. 그거를 제곱을 해놨네. 그러면 a가 커, b가 커? a가 커, b가 커?
데이가
A.
a가 크죠. 제곱이잖아. 일보다 작은 걸 제곱을 해. 더 작아지잖아. 이분의 일 제곱해봐. 사분의 일 되잖아. 그런 느낌이야. 이해돼? 그럼 a가 b보다 더 커. 괜찮죠? 그죠? 근데 a, b 둘 다 일보단 작아. 이해되지? 그래서 그 다음 x가 일과 이 사이의 숫자면 x가 일보다 크네. 그치? 잘 봐봐. 잘 봐. 흘러봐. 로그 x의 k. 자, 요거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음.
증가.
예원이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
증가함수죠. 그죠? 증가함수야. x가 일보다 크니까요. 그쵸? 맞아? 근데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 증가함수인데 이를 집어넣었네. x가 일과 이 사이의 수네. 그러면 이 값은 당연히 일보다 어떨까?
커요.
크겠죠. 맞아? 이해돼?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로그 x의 이가 있겠지. 맞아?
그 다음에 요 로그 이엑스, 그럼 여기 어딘가에 로그 이의 x제곱이 있겠죠, 이렇게. 괜찮습니까? 얘들? 그러면 저거 보면은요, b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a가 그 다음, 그 다음 c가 가장 크죠, 이렇게. 씨에이비네요. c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 a, 그 다음 b. 이해되죠? 넘어갑시다. 너무 많이 나갔나, 진도 우리?
네.
네.
네 개밖에 안 남았네.
어? 아니라고 생각한 친구가 있네요.
누구예요?
어? 바로 할게요.
누구요?
자, 로그함수, 역함수 한 요 정도까지 하면은 오늘 많이 한 거라고 생각해. 역함수까지 하면. 역함수가 조금 빡세니까. 자, 이거 지울게요. 항상 그래프 그려서 하는 거 익숙해지세요. 알겠죠? 그래프 그려야 돼. 이거 익숙해져야지 나중에 편하게 하지. 어? 자, 역함수 하겠습니다. 에프엑스 나와 있고요. a의 x승에 대해서 에프엑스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에프엑스 역함수 지엑스를 할 때 지사의 값을 구해라. 빨리 와. 에프엑스에 요거의 역함수가 역함수가 요게 g의 사래요. 잘 봐봐. 그럼 이게 g의 사면 음 f의 a가 b면 지엑스의 역함수야. 에프에이가 b야. 그러면 g의 내가 뭘 지금 뭐 얘기하고 싶은 걸까?
B가 A.
그렇지. 역함수니까 x, y 자리 바꾸는 거야. 이해돼? 그죠? 근데 여기다 사를 집어넣은 값을 지금 물어보고 있네.
네.
맞아? 그럼 여기 사가 들어가야겠지. 맞아? 그러면 에프엑스에 y 값이 사가 나오게 하는 x는 몇이야? 그림에 나와 있지 않아?
안 먹어요.
안 나와 있잖아. 아이씨. 자, 자 할게요. 안 나와 있네요. 다 해야겠네. 자, 와. 그래프 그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이네. 여기 일이고요. 그러면 여기 에이의 x승인데 a가 몇이라는 걸까? a가 몇이어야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더니 이 나와. a 몇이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렇죠. 그럼 질문이요. 요게 b 값이 사가 나와야 돼. 사가 나오기 위한 x 값은 몇이야 그럼? 사. x 몇이어야지 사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오케이. 이게 사가 나오려면 요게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 이해돼? 그러면 지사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야. 이해되냐? 엑스와이 자리 바뀌는 거잖아. 그게 역함수야. 이해돼? 어렵죠? 하나만 더 할까? 역함수를 구하시오. 요거는 엑스와이 자리 바꾸면 금방 푼다 그랬어. 이해되죠? 자, 하나 더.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은 너네가 해야겠지. 이십팔 번 하자. F는요, 이십팔 번입니다. F. 네, 로그 삼의 x의 역함수 지엑스. 그럼 지엑스 바로 얘기할 수 있네.
뭐죠? 뭐지 gx?
삼
삼의 x. 그 다음에 g 알파가 이야. g의 알파가 이야. 어? 봐봐, 이거 보면 f의 이가 알파야. 맞아? 이해되죠? 그 다음에 g의 베타가 칠이야. 어? f의 칠이 베타야. 이해되죠? 괜찮죠? 이게 역함수의 관계야. 이해되지? 자, 이때 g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를 먼저 구해야겠죠? 알파 플러스, 알파랑 베타를 구할 수 있지. 이랑 칠 집어넣어서 둘이 더하면 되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칠 은 로그 삼의 십사가 알파 플러스 베타야. 근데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 넣어달라는 이야기잖아. 맞아? 그럼 삼의 로그 삼의 십사 이거 몇이야?
십사.
이거 뭐야? 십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함수. 자, 남은 시간 동안에 쭉 여기 유형 오 번까지 숙제예요. 알았죠? 유형 오 번까지 남은 시간 동안 쭉 푸시고요. 모르는 사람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해. 어. 몇 번이요?
음, 이해가 안 됐어.
이분의 일의 x승에서 왜? 뭐, 뭐가 이해가 안 돼?
어, 이거 그래프 그리다가 근데 못 가져가지고.
응?
근데
네. 이분의 일이라는 건 이해가 돼?
아니요.
a가 이분의 일인 거.
네.
자, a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y 값이 이가 나와야 돼, 맞아?
음,
그럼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라는 거야, 맞아?
네.
저거 봐, a의 마이너스 일 승.
네.
네네, 이해돼요?
네.
그럼 이분의 일의 x승은
싫어.
얼마를 집어넣어야지 사가 나와, x에다가? x에다 몇 넣어야지 사가 나와요?
마이너스
그래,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이해되죠?
선생님 영상 꺼요?
어.